하늘에서 내려다본 백두대간 풍경입니다. 얼핏 보면 단풍인 것 같지만 아닌데요. 사계절 푸르러야 할 소나무가 붉게 변한 겁니다. 2017년 이후 꾸준히 감소하던 소나무 재선충병이 재유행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재선충에 감염돼 말라 죽은 소나무가 지난해보다 23% 증가했습니다. 가장 심각한 곳은 경북인데요. 경북 전체 면적의 57%가 소나무 반출 금지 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. 산림청은 소나무 재선충병의 피해를 막기 위해 내년 3월까지 집중 방제에 나설 계획입니다. 치료약이 없어 감염되면 100% 고사하는 소나무 재선충병. 나무를 땔감으로 쓰는 가정에서는 올겨울 비축해놓은 땔감 가운데 소나무부터 먼저 태우시기 바랍니다. 혹시라도 소나무에 남아있던 재선충이 봄이 오면 다시 번질 수 있으니까요. 지금까지 데일리 브리핑이었습니다.